돈한잔 해봐요 여러분돈 존나 많아봐 이대야 예? 얼마 드릴까요? How m u c 400 400? 예? Yeah? And? No? w h 0 0아400 오케이 야돈 봤다 진주 팔아놔 쟤돈 봤다 씨 졸렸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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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예? 오리지널 진주 오리지널? No 오리아 짭짭 디스 즈 진주 짭 하하하하하 후0 페소. 20제로 페소, 오케이. 20제로 페소. 어, 뭐야? 왜 그래? 너2050 페소. 너? 2000. 아, 베리베리 하이. 마닐라 모로 페장리고. 오케이, 굿굿 굿. 베니미니 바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잉 자, 여러분들 뷰 보세요, 여러분들. 보여 드릴게. 와, 저기 끝에가 항구야, 항구. 저 항구 보이시죠? 여기서 내려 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여기까지 야자수, 야자수. 와, 에메랄드 빛 바다. 크 미쳤다. 그리스 같아. 제일 유명한 데가 화이트 비치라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초입 항구 쪽이고, 화이트 비치가 완전 레전드래요, 여러분들. 레전드. 야, 진짜 다이빙 하고 싶어. 와, 색깔 봐봐. 비키니 바, 아, 비키니 바 있다. 와, 뭐야. 이게 비키니 바야. <laughs> 하하하하하하. 아, 아까 얼마나 그랬죠? 네. 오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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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 놀랐네. <laughs> 저러봤는데 소리 존나 크다. 그래 어쩐지 안 내버려 있거야 뭐해 뭐해? 어아 쏘리 쏘리. 야, 근데 쌤이 발라놨다그잖아 아이고 그, 그 표시를 해놔야 돼. <laughs> 어. 사과하세요. 감사합니다. 야, 표정 안 줘, 표정 안 줘. 표정 표정 안리 쏘리 쏘리. 와 wow. 여러분들 화이트 리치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는 그죠? 그저 넘어올게 니하오마, 니하오, 안녕, 짜이젠, 니하오마, 와이즈젠, 사바이 짜이젠 공바이든다, 더난 깨이든 동방의 나이. 언니 이빨이빨 비싸 비싸 by 이 i z 이 a p 이 z z a No m o n 한국 사람. <laughs> 한 어. <한국> 사람. <laughs> 나 중국 사람. 한국 사람. <laughs> 한국 사람. 언니 배 y pepper. p e 먹 p e r Don't absorb. I'm not. Pepper. p e 살 p 살 r p 가스버너도 있고 아 뭐야 아 이거 우리나라 수출됐던 거구나 야 여기 음료수 파나? I'm hungry Hi Hungry Full already? Hungry i full I haven't u y Hungry <웃음> uh, Hi What's y o r n a m y a h l o o l d a 어? 어, 레이디보이. 레이디보이. 레이디보이? 예 야, 레이디보이 래 어, 다, 야, 레이디보이 봐야, 여기 뭐야? t e have t 에? <laughs> <Yeah>? 뭐라는 거야? <laughs> 그거 있다고. 아, 아, 그, 깨치 있다. 예. 어, g o My two boyfriend here. 어? Oh, y boyfriend? y yeah, yeah. boyfriend. b o y f r i 력자네

달라고? 이거 와 바깔아. 노. 가봐야 되봐. 아여 이거 이거 잠깐만. i o n l 아, 뭔가 아, I 아, 내가 남자 같아요. 코리안 레이디보이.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뭐? <laughs> 야 <laughs> 어? 뭐야? 노머니. 나 똑같대. 똑같대. 파이 파이 유유 파이 돈 없어 돈 없어 한국 사람 또 오냐 돈 없어 나 차이나 차이나 아이고야 조선족 조선족 제가 여론데 배가 나가 지고 약간 구유해 보일 님입니다 예 목걸이야 목걸이 쇠독 쇠독 목 차면 가려워 간지러 오케이 야 팔치야 예팔찌팔 차면 간지러 아이고야 알레러기 알레러기 sorry 알러러기 봐 없어 돈 없어 풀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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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장사꾼들 존나 많이 몰려들었어 아, <laughs> 두명두명 장사꾼들이에요 장사꾼들 아 이게 바다 낙사 왔다고 해서 뭐 즐길만한 게 없네 아 헤어 헤어브릿지 how much 왜대 uh? 오케이 okay? yeah, yeah. 레게 하지 말라고 왜아 시가 오래 걸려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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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o n 분 걸린다는데 한가닥에 5분이라고 올리는 5분이 올올올 골드 스텝 5분이 하고 마치 하고 마치 500아 베리 하이 베리 베리 하이 400 베리 베리 하이 3, 3, 3. 어, 2, 5, 2, 5. 2, 5. 3, 0 0 2, 5. 빨리 빨리, v e 빨리 very, v e a 10 minutes. 2, 5, fast, a s 2, 5고요6만원이에요 아, 얼마예요? 2, 50 해야지. 2, 50, 2, 0 50, go, fast, 3, 0 0 2, 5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됐다. 아, 여러분들. 원해? 필기스타일도 필기스타일, 스타일, 스타일. 이거 봐, 이사 아, 이 yes. 사람. 아, 아, 아 너무다 몰렸어 지금. 왜? 맞지? 지금 뭐, 뒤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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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뒤에. 봐봐, 소문났어. 야, 근데 머리털 다 뽑힐 것 같아. 이렇게 아파 야, 이거. 아아볼 주니까 이걸로 뒤질라 그러네. 맞죠? 아, 맞아. 아, 아리 no. no. 씨. 예. No. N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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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여주면 귀신들처럼 다려들것 같은데. 와이. 어? 와 나머니 나머니 나머니. 야 이거 좀 가려봐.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어때 여러분? 잘했습니까? 중한 거 같은데. 이거 이게 뭐 뭐야? 잘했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잘 어울린데. 귀엽대 귀엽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귀엽대 잘했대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네. 네. 와 이게 쇼핑몰이네야 이거 사자 키티. Looking for? Cool? I want to kitty. What size? B size. For you? 아 uh, uh, 널리한 사이즈. 아 더워. Hot hot. Peria. Cool. I want cool. I oh, looking but looking, but looking looking looking. 야 이거 제 이거 색이 주면 비싸. 물어봐야 돼. o k a How m u c h This 180 180? h t y o n i g h t y 하이 하이. 얼룩ing 얼룩ing. 야 근데 옷이 이게 다뭔 옷이냐면 해변 옷이야 해변 옷. <laughs> 어. 맞아맞아어야 맞아. 어, 필리핀 옷 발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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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때요? 허우머치. <목소리> 와350 베리베리 하이 오케이 노노노 비싸 안돼 3일 입고 버릴까 여러분들 How m u 100 100? Yes. 티셔츠, 50 1드0 d 티 쇼미 50? 예50헌드레 티셔츠 쇼미 아50 1드0다50 50 50, 50, 50. 100만원짜리 50페소짜리 빨리 보여달라고 해보세요 메롱 50페소 티셔츠 아이 라 제일 싼게 얼인지아노비나카무라 uh, 94텍 90, 90, 얼마요? 90페소 2000원짜리 쇼미 미이 히얼? 예이 90페소에요 어때 여러분들? 오케이 야왜 이렇게 비싸냐 안 이쁘다고 해다 근데 스타일이 저래와 이거 하우머치 250? 왜 이렇게 비싸냐 얘들아 어 제일 싼거 얼마인지 물어볼 수 있어요 안 아, 어피나 카피 어 비나카무라 제일 싼 티셔츠 120? 오케이 야 그냥 110짜리 사자 올리 올1 2 0이면 얼마지 여러분들 이거 얼마라 그랬어요 120은 3,000원 이건 이거 얼마 이거는 6,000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사 이거 사응사사 음, 사, 사. 이거 갑시다 오케이 이거 뭐, 갑자기 옷을 찢어? 안, 안 벗어져. 아, 옷이 안 벗겨져서 계속 며칠째 안못 벗고 있었구나. 어, 찢었다. 어, 어, 오. 어. 아, 조졌다 안, 안 들어갔네. 된다, 된다, 된다. 됐다, 됐다, 됐다. 맞다, 맞다. 오케이. 큐 여러분, 어때요? 잘, 플렉스 잘했나요? 와, 머리. <laughs> 야, 이거 머리 안감으면 되는 거지. 잘 됐다. 삼년 가자, 들어봐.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와, 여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네, 여기도 감당지에 예. 와, 뭐야? 다라라. 이거 뭐예요? 호포 와, 씨, 미쳤다. 밤에는 더 이쁘대요. 와. 사람들 여기 앉아가지고 공원에. 저녁에 쇼 같은 것도 할 때도. 수호한다고요? 있고 쇼 한다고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니까 이게 사람들 피크닉 하러. 와, 진짜 여유 즐기는 사람들 오는 데네. 와 저걸 군용포트에 뭐해요 그때꺼? 거잉야 고잉 어 힐? Yeah? Yeah. 와 yeah. 뭐야 안 부러져? 아야 박살날것 같은데 어야 어우 와 여러분들 미쳤어 이거지 이거지 예 바닷물이 목통이야

야, 저기다. 발견했다 Excuse me. 아 아하! 아아아 아 <laughs> 어, 아. 오케이, 아 어. 오케이, 오케이.